안녕하세요 여러분, 말리티입니다. 그 소주 나눔을 했는데 정답을 공개하겠습니다. 1974년생, 저는 돌싱이 아니라 조론남입니다. 그리고 소주 100병이 있습니다. 100병으로. 정답 맞추신 분들은 그냥 부담 없이 편하게 오시면 한 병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몇 분 오셨어요. 그래갖고 인사 나누고 드리고 또 커피도 한잔 하고, 네? 전담도 한 대씩 피고 그랬습니다. 또 친한 동생이 와가지고 한 박스 줘버렸습니다. <laughs> 막 줘요. 그냥 나눔을 실천하는 거죠. 소주가 근심을 쓰는 빗자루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이제 조론남이라고 했잖아요. 조론이 뭐냐고 묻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졸업, 졸혼. 그러니까 결혼을 졸업한 거예요. 어제 밤에 이제 아들이 갔는데, 이제 진정한 졸업인 것 같아요. 결혼 생활이란 게 그래요, 여러분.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랬던 것 같아요. 자식이 나와가지고 뭐 어쩔 수 없이 결혼한 것 같아요. 왜? 출생신고를 해야 되니까. 저는 결혼을 좀 늦게 하고 싶었어요. 근데 뭐 애가 생겼으니까 어떡합니까? 책임져야죠. 그래갖고 뭐 애들 하나 막 키우는 게 쉽지 않잖아요. 딱 까놓고 안 그렇습니까? 뭐 큰아들 22, <clears throat> 둘째 아들 18 아직 키우는데 뭐 최선까지는 안 하더라도 열심히 살았어요. 그러니까는 내가 열심히 살고 열심히 일하는 목표가, 이유가 처자식 부양해야 된다는 그런 이유가 있었고, 두 번째 이제 집사람이 또 같은 기술자고 미용사다 보니까 남들보단 좀 수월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집사람이 좀 많이 도와줘가지고 외벌이들은 힘들 것 같아요, 진짜 제가 봐도. 그래갖고 뭐 4개 국어랑 12년 특례 해줬으면 부모로서 최선을 다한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그러니까 투자 대비 효과 극대화랑 가성비라고 하죠. 가성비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가성비를 <clears throat> 좀 우리 여러분들한테 자랑도 하고 싶고 솔직히 좀 자랑스러웠어요. 두 번째, 좀 가르쳐드리고 싶었어요. 돈 안 들이고 말레이시아에서 말레이시아 세금으로 한국 보내놓고 한국 세금으로 아이들 교육을 시키고 있잖아요. 그쵸 여러분? Government school, 정부에서 운영하는 초등학교, 국립학교라 하죠. 옛날에 국립학교라 그랬죠. 요즘엔 초등학교라 하는데 국졸, 그래서 국립학교라 그랬던 것 같아요. 말레이시아 와가지고 working permit을 처음에는 get it, got it 했죠. 그러니까 working permit이 있으면은 local Chinese school 6년을 넣을 수가 있어요. 초등학교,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유치원부터 넣었으니까 7년을 넣었죠. 근데 working permit이 있으면은 1년 학비가 250링깃, 7만 원 정도가 들어요. 그 6년을 보냈어요. 그러니까 중국어가 확 잡혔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중국어는 완벽하게 되지만 영어랑 바하사, 말레이 말이 따라오지 않겠습니까? 한국 언어는 한국인 학교에 보냈어요. 초등학교 때. 토요일만 하거든요. 일주일에 하루. 거기를 집사람이 또 꾸준히 잘 보냈죠. 그래갖고 이제 한국어까지 완벽하게 된 거예요. 읽고 쓰기까지. 그리고 이제 중학교 과정은 말레이 학교를 보냈어요. 말레이 학교. 중국 학교를 보낼 수도 있었는데 저는 공부를 잘해야 된다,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에 대해서 공감하지 않았어요. 왜냐? 학생이 공부를 잘해야지. 그건 저희 때 얘기예요. 저희 때 얘기. 우리 아들 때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스마트폰이 나오고 뭐 기술력이 워낙 빨리 바뀌다 보니까 암기식 공부는 할 필요가 없다. 저는 이렇게 <laughs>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가서 재밌게 놀아라. 재밌게 놀다만 와 그랬어요. 재밌게 놀다. 말레이시아는 뭐 아시는 것 같이 3대 종족이 있다 보니까 휴일이 굉장히 많아요. 뭐 말레이시아 휴일이 있고 Chinese 휴일이 있고 인디아 휴일이 있어요. 지난주에 디파발리였죠. 그러다 보니까 학교 쉬는 날이 많아. 그래갖고 많이 놀러 다녔어요. 아이들이랑. 뭐 놀러 다니다 보면 좀 에피소드가 있어. 남자애들이고 A형이다 보니까 자기들이 할 줄 알아도 대치를 못하는 거예요. 한 번은 저 트렌가누, 르당 아일랜드를 여행을 갔는데 거기는 영어가 안 통해요. 바사가 통해요. 쿠안탄, 동해안 쪽으로는요, 말레이들이 많이 살아요. 이놈의 자식들이 바사 Chinese를 할 줄 알면서도 쑥스러움을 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홍구멍을 내줬어요. 어? 못하는 거와 안 하는 것의 차이. 이해되시죠? 내가 못하면 그건 어쩔 수가 없어. 근데 할 줄 알면서도 안 하고 있어. 엄마 아빠가 배를 쫄쫄 굶고 있는데. 예? 돈을 벌어오라는 게 아니잖아요. 아빠 엄마가 너희들 학교를 보냈는데 영어, 중국어, 바하사를 가르쳤는데 그걸 우리 가족들이 배를 쫄쫄 굶고 있는데 아빠는 좀 맛있는 식당을 가고 싶은데 그거를 왜 못 물어봐? 해갖고 엎드려 뻗쳐 시켜가지고 빠따를 몇 대씩 때렸어요. 왜? 저는 그건 좀 잘못됐다 생각을 해요. 자기들이 할 줄 아는데 바하사든 중국말이든 할 줄 아는데 엄마 아빠가 쫄쫄이를 타고 있는데 도와주질 않는다는 거야. 그건 가정 구성원으로서 홍구멍이 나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저만의 개똥 철학입니다. 이거 홍구멍을 내줬어요. 그랬더니 아들들이 깨달은 거야, 그때. 맞아. 우리가 여기 놀러 와가지고 맛집을 찾아가지고 맛있게 엄마 아빠랑 같이 먹으면 좋은데 우리가 바보같이 뭐가 창피하다고 그걸 못 물어봤을까? 이걸 깨달은 거예요, 그날. 여행 가가지고 여러분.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그랬더니 큰아들이랑 둘째 아들이요, 눈을 동그랗게 뜨고요, 지나가는 중국인이든 지나가는 말레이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어? 우리 KL, 한국에서 왔고 KL에서 살고 있는데 여기 처음 왔어. 근데 우리 여기 seafood 레스토랑 맛있는 데 좀 소개를 해줘. 제가 그걸 이제 translator를 시켰죠. 아들들한테 이렇게 물어봐라. 그랬더니 아들들이 눈깔을 동그랗게 뜨고 그때 창피한 게 없어. 몇 대 맞고 나니까. 가서 이제 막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seafood 맛집을 찾아가지고 같이 가서 먹었던 경험이 있어요.
그때부터 아들들이 진정으로 창피한 게 뭔지 그걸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창피한, 좀 쪽팔리고 아이들 있잖아요. 남자애들 막 부끄러워하고, 예? 막 안녕하세요 이런 거 좀 병신들 같이 그러잖아요. 아들들 보면은. 그래서 제가 그런 걸 되게 싫어했어요. 야, 착한 척 하지 마, 새끼야. 딱 하면서. 어? 딸딸이도 치는 새끼들이 왜 이렇게 창피한 척을 해. 아빠도 다 그럴 때가 있었어. 딱 그랬지. 그러니까 저는 이게 인생 선배라고 생각을 해요. 응? 할 줄 아는데 안 하는 거와 할 줄 모르는 것은 큰 차이가 있잖아요. 안 그래요, 여러분? 그때 아들들이 혼나가지고 그때 이제 뭔가 좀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행을 다니면서 깨닫는 거예요. 아들들이랑 여행을 많이 보냈고 다녔죠. 그리고 방학 때 단 둘이 페낭도 보내고 조호바루도 보내고 그랬어요. 여행을 막. 그래서 우리 아들들은 솔직히 좀 자랑스러워요. 그냥 내놔도 예를 들어서 이제 야, 보통 부모님들은 아들들 한국 간다 하면 공항까지 가잖아요. 근데 저는 안 그래요. <laughs> 부모님이 오실 때만 공항을 갑니다. 웬만해서 공항을 안 나가요. 갈 줄 알지? 예, 그래요. 걱정하지 마세요. 워낙 많이 다녀봤으니까. 어렸을 때부터. 오늘 혼자 보냈습니다. 그냥, 예? 야, 돈이 없어서 문제지. 어? 그랩도 못하냐? 제가 딱 그래요. 맞습니다. 하면서 딱 가요. 이제 알아서 가요. 뭐 영어를 못하는 것도 아니고, 예? 뭐 못하는 게 없잖아요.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안 그렇습니까? 아직 돈 버는 기술은 없어요. 돈 벌 줄은 모르지만 돈 버는 방법은 다 가르쳐서 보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아이들을 이제 그렇게 말레이시아에서 키울 때 많이 같이 놀러 다니면서 가르쳐야 돼요. 예? 그리고 말레이시아 여행해 보신 분들은 또 아실 거예요. 어딜 가나 똑같아. 뭐 로티 차나이, 빠꾸떼. 그러니까 여기 사신 분들은 아실 거야. 휴게소를 가도 뭐 컵라면, 뭐 별로 먹을 게 없어. 뭐 짬푸, 뭐 이렇게 economic food 같이 다 똑같아요. 어딜 가나. 그러면 이제 차에다가 부탄가스, 라면 끓여가지고 휴게소에서 대패 삼겹살 샤브샤브를 해서 먹고 다녔어요. 진짜 꿀맛이었죠. 개눈 감추듯이 먹었습니다. 총각김치 사갖고. <laughs> 그렇게 재밌게 귀한 손님 잘 교육시켜서 보냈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맞벌이 부부를 하고 집사람이 워낙 순딩순딩 하다 보니까 제가 좀 악역을 맡았어요. 그래갖고 신상필벌, 잘했을 때는 상을 주고 못했을 때는 좀 매를 들었어요. 그랬더니 아들들이 좀 서운했던 게 있나 봐요. 근데 뭐 나중에 철들면 다 깨달지 않겠습니까? 아빠의 마음을. 안 그렇습니까? 근데 저는 우리 아들들, 귀한 손님들이 가갖고 어디 가서 병신짓거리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예? 좀 인류의 덕이 되는 삶, 예? 좀 베풀 줄 아는 인생, 도움이 되는 인생, 나라의 재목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갖고 막 창피한 척하고 막 부끄러운 척하면서 병신짓거리 하면요, 짜증나 죽겠어요. 저는 그런 걸 못 보겠어요. <laughs> 왜냐? 아들들은 나중에 한 가정의 가장이 돼야 되고 가정 구성원들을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그래갖고 저는 조금 아들들한테 좀 그렇게 키웠는데 80%는 잘했다, 20%는 좀 부족했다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100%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갖고 이제 말레이시아에서는 이제 말레이 school을 보냈고 재밌게 살자 해갖고 많이 재밌게 살았어요. 일 끝나면 맨날 파티였고 맨날 외식하러 다니고 맛집 찾아다니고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소주 한 병 들고. 그러다 보니까는 뭐 아이들은 이제 다 자동으로 다 크지요. 어른들이 문제예요. 근데 너무 어린 나이에 결혼을 했고 집사람이랑도 처음부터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아이들 키울 때는 최선을 다하지만 50 넘어갖고는 우리 졸혼하자. 그러니까 이 말이 시된다는 말이 있어요. 그 얘기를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우리 집사람도 기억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진짜 그렇게 이루어지더란 얘기예요. 말한 대로 이루어지리다. 이게 입술의 권능인 것 같아요. 그래갖고 지금은 졸혼 life를 즐기고 있습니다. Not so bad입니다. Pretty good입니다. 영어로 하면. 살만합니다, 여러분. 뭐 그렇게 즐겁거나 그러진 않은데 지금은 뭐 제가 다시 미용으로 물이 올랐어요. 가위가. 미용을 열심히 다시 했더니 이게 이제 가속도가 붙은 거야. 지금까지 이제 미용을 계속 해왔었는데 이제 뭐 내공이 있는 상태에서 하니까는 더 가속도가 붙어갖고 나름 더 즐겁게 하고 있고 이제 제 계획대로 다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건강만 관리하면 됩니다, 여러분. 건강관리. 뭐 술, 담배만 끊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운동하고. 안 그래요, 여러분? 그리고 내 뭐 명이 다할 때까지 열심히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오늘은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돈 안 들이고 애들 교육을 시켰고 한국 보내서도 부산 해양대를 보냈잖아요. 자, 4개국어라고 말레이시아에서 학교를 다 다녔어. 이런 애들이 일반 한국의 4년제를 가면은 따라가기가 쉽지 않겠죠. 많이 치이지 않겠어요? 근데 부산 해양대, 뭐 목포 해양대 같은 데서는 어차피 외국어로 볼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이 다개국어 능력자들이 좀 더 우대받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제가 해양대 관련 그런 뭐 회사에 있거나 교수님이라면은 그럴 것 같아요. 또 누가 그랬던 것 같아요. 부산 해양대는 말레이시아 12년 특례를 선호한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왜? 다개국어를 하니까. 뭐 영어만 잘하잖아. 보통. 중국에서 온 애들은 중국말만 잘하잖아요. 중국에서 12년 특례한 애들은 중국말을 잘해. 아, 조선족 쓰지 누가 한국 사람 쓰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그 뭐 미국이나 호주, 캐나다에서 12년 특례하고 한 애들은 또 잘 안 올라 그래. 왜? 그 나라들이 워낙 살기 좋으니까. 안 그러겠어요? 그러니까 말레이시아에서 12년 한 애들이 좀 뭔가 가성비나 경쟁력 우위에 있지 않겠습니까? 이건 제 생각이에요.
그래갖고 해양대를 보냈고, 해양대는 학비가 안 듭니다. 주변에 보면은 이제부터 돈 들어가요, 진짜. 저 또래 보면은 이제 일반 대학 보내면요, 여러분, 이제부터 돈 억수로 들어가는 거예요. 저도 둘째 아들 international 몇 년 보냈는데 학비 1,000만 원 이상 들어갑니다. 학비만 들어갑니다. 힘들어요, 진짜. <laughs> 생각해 보세요. 7만 원씩 내다가 1,000만 원, 1,500만 원씩 내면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다른 데서 줄여야 되잖아요. 그렇죠? 뭐 제 엔터테인먼트든 제 유흥이든 제 쇼핑이든 이런 데서 줄여야 되는 거예요. 그 주변에 보면 이제 뭐 아이들 대학 보내고 대학원 다니는 분들 보면은 아, 힘들어 보여요, 제가 봐도. 그래갖고 저는 나는 저러지 말자 해갖고 부산 해양대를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이유가 있겠죠. 솔직히 일반 대학보다는 힘들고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젊은 고생은 사서도 하는 거 아닙니까? 어? 말리TV 아들이 그 정도 못 견디면 그게 어디 말리TV 아들이겠습니까? 여기 와갖고 17년, 18년 사는 게 쉽지 않았어요. 막 비자 문제, 사기꾼 문제, 막 치고 막 그런 걸 다 옆에서 봤단 말이에요. 아빠가 쓰러지지 않고 헤쳐나가는 거를. 그런 걸 본 우리 아들들이기 때문에 저는 믿습니다. 부산 해양대가 뭐 힘들다 해도 우리 때만큼 안 힘들지 않겠어요. 요즘 많이 좋아졌을 거라 생각해요. 또 그런 얘기도 듣고. 근데 다 이겨내고 그 힘든 만큼 그게 밑거름이 돼가지고 이제 20대 후반, 30대, 40대를 좀 더 윤택하게 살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여기까지예요. 제가 부모로서 해줄 수 있는 거. 그리고 저는 제 인생을 살고 아들들도 아들들 인생을 살아갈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저도 이제 갈 때가 되지 않겠어요. 나이 먹고. 그러면은 좀 쓰다 남으면은 좀 주고 가는 게 이제 저의 최종 목표입니다. 여러분. 예, 오늘은 이제 말레이시아 대한민국 세금으로 아이들 교육시키고 있는 말리TV의 노하우, 가성비, 짱, 유학비를 한번 설명해 봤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예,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뿌잉뿌잉, 콕콕콕.